자, 네덜란드 신학 얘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그 스페인에 의해서 이제 에, 그런 식민지로부터 네, 벗어나게 됐다는 얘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에, 그 네덜란드가 이제 그 신학적인 논쟁을 통해서 어, 이제 그 신학이 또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 토론과 논쟁을 통해서 신학이 발전하잖아요. 그 이단을 통해서 신학이 발전해요. 그 신천지를 통해서 우리 정통 교리를 더 파수하고 정통교회가 견고해지잖아요. 초대교회 때도 이단들이 많았잖아요. Gnosticism, 그 영지주의자들이 플라톤의 철학을 가지고 자기들 나름대로 구원의 그런 종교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 영지주의자들에 대한 그런 경고가 요한일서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시는 어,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그걸 받아들이고 시인하지 않는 그런 그룹들은 다 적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몸으로 오셨다. 그러니까 그 영지주의자들은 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이 순수한 이데아, 즉 하나님이 어떻게 몸을 가질 수 있느냐. 몸이라는 것은 보이는 것은 육체라는 것은 더러운 건데 가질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어떻게 육체의 더러움을 어, 옷을 입을 수 있느냐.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이 나오는데 또 구원도 자기들 스스로 그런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영지주의자를 이제 요한일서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자, 다시 한번 이제 돌아가서 이 그 신학적 논쟁이 이렇게 이제 이단이라든지 신학적 논쟁이 신학을 발전시키는데, 네덜란드에서는 그 유명한 아르미우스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르미우스는 원래 칼빈주의자였는데 예정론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하고 이제 어떤 인간의 그런 그런 그 어떤 의지를 조금 더 더 강하게 주장하는 그런 학자가 되었습니다. 에, 어거스틴이 말한 그런 예정론, 또 뭐 골트 샤트라든지 또 칼빈이 말하는 예정론 다 성경에 있는 거죠. 물론 루터도 예정론을 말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 어거스틴의 예정론이 칼빈에 와서 좀 더 어, 목회적으로 실천적으로 구원의 확신을 주기 위해서 선택을 강조해서 하나님이 창세전에 선택한 자에 대해서 구원을 주시기로 한 사람에 대해서는 변치 않고 끝까지 구원을 완성하고 이루신다. 그렇게 실천적으로 목회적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예정론에 있어서 그런 선택, 또 믿지 않는 자들은 유기된다라는 이중 예정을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있는 거죠. 성경에 있는 것을 좀 더 교리와 논리화했는데 또 그것을 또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그건 또 자유죠. 그게 뭐 완전히 이중예정론이 완전 성경적이다 이렇게 또 주장할 수도 없지만 목회적 실천적 관점 속에서 구원받은 자에 대한 그런 든든함, 나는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한번 선택해서 나의 구원을 허락하셨으면 끝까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런 든든한 그런 교리, 또 성령께서 그렇게 감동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신다라는 것이 그 이중 예정론의 선택 교리입니다. 자, 그 논쟁으로 인해서 이제 분열이 되는데 그때 이제 많은 그런 학자들이 그런 아르미니우스의 그런 그런 그, 그 예지 예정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선함을 보시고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좀 인간적인 면에 대한 주장을 하는 아르미니우스적인 그런 관점을 배격하고, 이제 칼빈주의자들은 창세전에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을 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선택할 때 우리가 저항할 수 없다. 내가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왔을 때는 우리가 저항할 수 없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했다. 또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의 구원을 이렇게 완성해 주신다. 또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선택된 자에 의해서만 제한된 선택이고 제한된 속죄를 십자가에서 이루셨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것이 이제 그 칼빈주의 오 대 교리를 도르트 회의에서, 도르트라는 곳에서 회의에서 칼빈주의 오 대 그런 교리를 만들었죠. 물론 그걸 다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이제 장로교 개혁주의에서는 그걸 이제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 논쟁 속에서 화란이 이제 신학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 중에 이제, 이제 여러 명 있지만, 이제 이 아브라함 카이퍼를 제가 계속 들고 있는 것은, 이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분은 원래 어, 그 이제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서.
네, 제가 재채기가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 어, 아브라함 카이퍼가 원래는 자유주의적인 경향이 있었지만 이제 에, 그 복음주의로 이제 그 이렇게 회심을 한 후에 에, 목회도 하고 또, 어, 정치도 했습니다. 사회에 관심을 많이 갖고 또 기독교 세계관이라든지 또 기독교 어, 철학이라든지 또 세계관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면에 있어서 큰 영향을 이제 주게 되는데, 그가 이제 그 화란의 그 암스테르담에 자유대학을 세웁니다. 그래서 저도 물론 그쪽 학교에 입학이 돼서 갈까 했지만 이제 나이도 있고 그래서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 화란 자유대학을 세우면서 많은 그런 개혁신학 또 어떤 철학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어, 어, 아주 귀중한 그런 학문적인 활동을 했고요. 그가 이제 또 그 어떤 칼빈주의 신학을 많이 강연을 하고 그래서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그를 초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이제 강의를 하게 되는데, 그 강의가 바로 이 바로 칼빈주의라는 책입니다. 그 강의를 만든 것이. 그리고 명예 법학 박사를 받고 프린스턴에서 받죠. 그리고 이제 천구백오 년에 이제 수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의 수상이 돼가지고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이제 굉장히 유명하고요. 또 그런 어, 조직신학에 대한 영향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사람이 또 있는데, 그 사람이 뭐냐면 누구냐면 바로 에, 그 헤르만 바빙크라는 사람입니다. 헤르만 바빙크, 이렇게 얼굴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헤르만 바빙크라는 사람도 어, 굉장히 유명한 학자로서 어, 또 화란에 그런 그 많은 영향을 줬고 미국, 아, 미국까지. 그래서 아, 미국의 그, 어, 네덜란드 사람들이 이제 이민을 오게 되죠. 그래서 미국에 와가지고 이 네덜란드 사람들이 어, 무엇을 하게 되냐면 어, 이제 학교를 세우죠. 그래서 어, 목사를 만들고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 그랜드 래피즈라는 곳에 가가지고 어, 칼빈 컬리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칼빈 컬리지를 마-, 만들면서 또 목사를 만들려니까 또 신학교를 하게 되죠. 그래서 칼빈 컬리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칼빈 에, University가 됐습니다. 몇 년 전에 칼빈 컬리지에서 칼빈 University로 바뀌었는데, 칼빈 그 신학교 에, seminary에서 많은 학자가 나왔습니다. 또 칼빈 컬리지에서는 이 화란 계통에서 유명한 그런 기독교 철학자들이 나왔죠. 그래서 월터 스토프라는, 네, 니콜라스 월터 스토프, 우리나라에서 왔죠. 미국 철학회 회장도 하고 기독교 철학회 회장도 하는. 그 다음에 그 알빈 플랜팅카, 그 알빈 플랜팅카라는 유명한 또 기독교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 알빈 플랜팅카 같은 이런 사람들이 미국 철학을 대표하고, 뭐 리차드 마오라든지 또 이런 많은 아, 아, 철학자들이 이 칼빈 대학교에서 배출이 됐고, 또 칼빈 신학조에서도 많은 신학자들이 또 이렇게 출신들이 신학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에, 오늘 그 벌코프라고 있는데, 이 벌코프가 바로 이 에, 헤르만 바빙크, 자기 네덜란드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바로 이제 에, 그 책도 쓰게 되죠. 물론 이제 그 에, 개혁주의 신학이라고 이제 그 한국말로 번역도 됐지만, 이 이승구 교수님이 개혁주의 신론에 대해서 이렇게 에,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란 사람들이 이민을 와가지고 신학적인 철학적인 영향을 미국에 주게 되는데, 그 대표적으로 큰 공헌을 한 사람이 바로 에, 벌코프라는 사람입니다. 이제 벌코프가 이제 에, 그 칼빈 신학조에서 강의를 하면서 에, 이제 이 책을 썼는데, 이 책이 미국에서도 아주 알려진 책이고 유명하고 또 한국에 번역이 됐죠. 그래서 한국에 번역이 돼가지고 우리나라에 일찍이 심지어 순복음 교단까지 바로 이 벌코프의 신학적 영향을 많이 받고 공헌을 한, 아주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알차게 신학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벌코프의 그런 이제 신학에 영향을 줬고, 그래서 이제 그 미국에는 바로 이렇게 이제 그 벌코프 영향 속에서 한국에 이제 영향을 주게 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의 이제 그 일 세대 박형룡 교수님은 이제 프린스턴 신학조가 아 이렇게 그 갈라지기 전에 천구백이십구 년 그 전에 이제 프린스턴 신학조를 졸업했죠. 그래서 평양 신학조를 졸업하고 프린스턴 신학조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프린스턴 신학조 또 미국에 가서 공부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바로 박형룡, 또 한경직, 또, 아, 또 우리 말하는 송창근, 우리 평택대학교 피어슨 에, 출신이죠. 유명한 신학자 송창근 박사님도 잠시 공부를 했습니다. 이 에, 프린스턴 학파가 이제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제 갈라져서 웨스트민스터 학파로 이제 분할이 되는데, 그 이전에 박형룡 교수님이 와가지고 이제 평양신학교에서 강의하고 그래서 조직신학을 썼습니다. 그 제자가 바로 박윤선 박사님이십니다. 그래서 박윤선 박사님은 전공은 이제, 에, 이제 주석 또 에, 주해라든지 그런 신구약 성경의 주석을 다 쓰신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스승님이신데 에, 신약만 가리키는 건 아니라 에, 변증학 또 이런 조직신학 책을 쓰셨습니다. 아, 원래는 이제 변증학을 좀 공부하고 싶으셔가지고 이제 변증학도 공부를 좀 하셨습니다. 에, 이 에, 박윤선 박사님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또 이 칼빈주의 에, 사상, 또 화란의 개혁 사상이 이 박윤선 박사님에 의해서 많이 우리나라에 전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조직신학, 성, 성경신학 관점에서 조직신학적인 것도 조금 이렇게 첨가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 그, 에, 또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어, 그 이제 신론에 와서 에, 이제 신론이 어떻게 형성이 되었느냐. 신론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거스틴도 신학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discourse, 하나님에 대해서 진술하고 말하고 대하는 거다. 아, 물론 이제 플라톤이나 아, 뭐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신에 대한 이야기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에, 우리가 말하는 신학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아, 배우고 또 따르고 교훈받고 또 아, 교회에서 실천하고 사회에서 적용하고 또 그리스도의 오심을 다시 기다리는 전 우주적, 전 포괄적 또 그 모든 것들이 이제 계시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 신학을 이루어가는 거죠. 그래서 계시 의존 사색, 네, 이런 말을 쓰는데 에, 물론 에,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 이제 반틸이라는 사람이 그 말을 썼죠. 그래서 이 반틸이라는 사람이 이제 또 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아주 독특한 신학 학풍을 만드는데, 이 반틸이라는 사람은 이제 좀 더 변호, 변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분이 살았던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정통 어, 신학으로부터 벗어났다. 그래서 신정통주의가 많이 이렇게 이제 에, 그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에, 메이첸이라든지 반틸이라든지 이런, 이런 분들이 아, 정통 교회를 변호하자, 정통 신학을 방어하자. 그래서 이제 믿음을 방어하자. 그래서 그런 또 근본주의적이지만, 근본주의라는 것이 나쁜 게 아닙니다. 너무 그, 에, 너무 그 어떤 이념과 그런 에, 그 어떤 그 에, 자기들이 만들어낸 교리에 이렇게 매몰돼 가지고 어, 이렇게 기계적인 그런 사상에 빠지면 문제가 되지만, 그러니까 근본이라는 것은 뭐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또 근본이 뭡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천국에 갈 수 있다. 은혜로 간다. 예수님이 오신다. 이런 기독교에서 말하는 가장 기초적이고 진실된 예수님 말씀하신 그 어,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것을 우리가 근본적 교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들에 대해서 그 여러 복음적 정통 신학자들이 논쟁을 벌이면서 근본주의가 뭔가라는 그런 책들을 쓰면서 이제 방어하는, 정통 교리를 다시 세우면서 방어하는 이런 관점이 되었습니다. 그런 맥락 속에서 이 코넬리우스 반틸이라는 학자도 바로 변증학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분이 주장하는 거는 하나님은 계신다. 하나님 진리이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그런 초자연 영역에 계신 분을 그렇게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걸 변호하려고 논증하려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 하나님 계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라는 거죠. 그 성경을 그대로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계시 의존이라고 부릅니다. 그 반틸의 그런 사상을 바로 이 에, 그, 에, 박윤선 박사님이 계시 의존 사색이라는 말로 썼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할 때는 하나님의 계시를 의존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신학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신학을 발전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는 곳까지 가는, 즉 이게 칼빈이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신학의 뿌리와 원리와 방법을 성경에서 찾고 성경으로부터 확신을 얻어야 한다. 이게 이제 정통신학의 주장이죠. 그게 좀 답답하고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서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쓴 사람이 바로 토마스 아퀴나스. 쓸 수는 있지만 철학이 신학을 주도해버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또 계몽주의 시대 때 칸트 같은 사람들은 이제 아, 그 보이지 않는 초자연적인 영역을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성경의 권위가 떨어지는 거죠. 이성의 권위를 살리고 인간이 증명할 수 있는 자연의 영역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오성의 한계 안에서만 종교를 바라보자. 그래서 그가 쓴 유명한 책, 칸트가 쓴 책 종교 이성의 한계 안에서.
자기 자신은 이성으로 종교를 보겠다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그 모리아 사건 속에서 아브라함이 아들을 죽이는 것, 이성적으로 윤리적으로 살펴봤을 때 이건 아니라는 거죠. 나는 그런 여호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 비인격적인, 비양심적인, 비윤리적인 그런 하나님 안 믿겠다. 이렇게 임마누엘 칸트가 이성의 한계 속에서 그 아브라함 사건을 해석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로 키에르케고르가 이제 비판을 하게 됩니다. 키에르케고르는 바로 이 칸트가 그 이성의 한계를 넘어가지 못했다. 너무 윤리적으로 봤다. 믿음으로 봐야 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인간이 이성주의적으로 다 헤아릴 수가 없다. 그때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된다. 믿음의 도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믿고 이해하라. 그래서 우리가 그 유명한 말이 있죠. Fides quaerens intellectum. 즉 지식을 추구하는 믿음. 믿음이 앞서가고 이성이 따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성적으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가 기독교의 신학을 이해하는 게 되죠. 내가 다 알고 내가 다 논리적으로 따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고 내가 과학적으로 어떤 역사적으로 현상적으로 다 논증이 돼가지고 아, 하나님 계시구나, 그러면 내가 믿겠다. 그건 기독교가 아니죠. 또 그렇게 해서 하나님 믿지도 않죠. 왜요? 어, 이스라엘 시대, 이스라엘 시대 사람들 또 홍해 바다라든지 또 기적이 애굽에서 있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그런 기적 이적을 통해서 당시에 아랍이라든지 블레셋, 팔레스타인에 많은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당시 사람들은 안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건과 현상과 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는 것, 그것도 감사한 거죠. 그래서 fides quaerens intellectum, 그래서 믿음이 앞서가야 한다. 자, 이렇게 그 반틸이라든지 존 머레이라든지 또 메이첸이라는 사람들이 기독교의 교리에, 즉 성경에 나타난 교리를 더욱더 강하게 주장하자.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강조를 이제 변호하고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리고 이제 그 거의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 어, 신론.